나의 독서 중에 내부에서 외부로 진리의 발견을 향해 부단한 운동을 하고 있는 이 중추적인 믿음에 뒤이어 오는 것은 내가 참여하고 있던 그 행위가 내게 주는 감동들이었다. 그도 그럴 것이 그러한 오후들은 극적인 사건들을 흔히 한 생애보다도 더 많이 담고 있었다. 그것들은 내가 읽고 있는 책 속에서 발생하는 사건들이었다. 물론 그것들과 관련된 인물들은 프랑수아스의 말대로 실제 인물들은 아니었다. 하지만 우리가 실제 인물의 기쁨이나 불운에 의해 경험하게 되는 그 모든 감정들은 우리 안에서 오직 그러한 기쁨이나 불운에 대한 이미지의 매개를 통해서만 생성된다. 최초 소설가의 기발한 재능은 우리 감정들의 기제 속에서 이미지가 단 하나의 본질적 요소이므로 실제 인물들을 가차없이 제거하는 데 있을 단순화가 결정적인 개선일 것임을 이해한 데 있었다. 실제의 존재는 아무리 깊이 우리가 그와 공감한다 할지라도 대부분 우리의 감각들을 통해 지각된다. 다시 말해 우리에게 불투명하게 남아있어서 우리의 감성이 들어올릴 수 없는 자체 무게를 제공한다. 불행히 그를 엄습한다 해도 우리가 그 일로 인해 동요될 수 있는 건 오직 우리가 그에 대해 갖고 있는 총관념의 작은 일부에서뿐이며, 게다가 그 자신이 그의 일로 인해 동요될 수 있는 건 오직 그가 자신에 대해 갖고 있는 총관념의 일부에서뿐이다. 소설가의 독창적인 발견은 영혼이 침투할 수 없는 이러한 부분들을 같은 양의 비물질적인 부분들로, 다시 말해 우리의 영혼이 동화할 수 있는 부분들로 대체할 생각을 해낸 것에 있었다. 그로부터 이 새로운 유형의 존재들의 행위와 감정들이 우리에게 진실된 것들처럼 보인다 한들 무엇이 문제이겠는가? 그도 그럴 것이 우리는 그것들을 우리의 것들로 만들었고 바로 우리 속에서 그것들이 벌어지고 있으며 우리가 열에 들떠 책장들을 넘기는 동안 그것들이 우리 호흡의 빠르기와 우리 시선의 강도를 제 지배하에 두고 있으니 말이다. 그리고 일단 그 소설가가 우리를 이러한 상태 속으로 던져놓으면 마치 순수하게 내적인 그 모든 상태들에서처럼 모든 감정이 10배로 증폭되어 그의 책이 하나의 꿈처럼, 그러나 우리가 자면서 꾸는 것들보다 더 선명하고 그 기억도 더 오래 지속될 그러한 꿈처럼 우리를 동요시킬 상태 속으로 던져 놓으면, 그러면 보라, 그는 한 시간 동안 <clears throat> 우리 속에 가능한 그 모든 행복들과 그 모든 불행들을 불러일으키는데 그중 어떤 것들은 우리가 삶 속에서 그것들을 체험하려면 여러 해가 걸릴 것이고 그중 가장 강렬한 것들은 그것들이 전개되는 그 느린 속도가 우리에게서 그것들에 대한 지각을 빼앗기 때문에 결코 우리에게 드러나지 않을 것이다. 이처럼 우리의 삶은, 우리의 심정은 삶 속에서 변한다. 그리고 이것이 가장 지독한 고통이다. 하지만 우리는 그 고통을 오직 독서로만, 상상으로만 알고 있다. 현실 속에서 우리의 심정은 마치 어떤 자연현상들이 진행되는 것처럼 아주 느리게 변하기에 비록 우리가 그 다양한 상태들 각각을 연속적으로 확인할 수는 있지만 반대로 그 변화에 대한 감각 자체는 우리에게 남겨질 수 없다. 이미 내 몸에서 이 인물들의 삶보다는 덜 내면화되어 있지만 뒤이어 오는 것은 내 앞에 반쯤 투사되어 있는 행위가 전개되는 풍경이었는데 이는 나의 사고에 그 외의 다른 풍경보다도, 즉 내가 책에서 눈을 뗄 때면 눈앞에 두고 있는 풍경보다도 훨씬 더 큰 영향을 끼치고 있었다.
그리하여 두 번의 여름 동안 콩브레 정원의 열기 속에서 나는 당시에 내가 읽고 있던 책 때문에 냇물이 흐르는 어느 산악지방에 대한 향수를 품고 있었는데, 거기서는 내가 많은 제재소를 보게 될 것이었고, 거기서는 맑은 물 속 깊이 나무 조각들이 무성한 물냉이들 아래 썩고 있었으며, 멀지 않은 곳에서 낮은 벽들을 따라 보랏빛과 불그레한 빛깔의 꽃송이들이 기어오르고 있었다. 그리고 나를 사랑하였을 어느 여인에 대한 꿈이 언제나 나의 사고 속에 있었으므로 그 여름들 동안 그 꿈은 흐르는 물의 서늘함으로 젖어 있었다. 그리고 내가 떠올리는 여인이 어떠한 여인이든 간에 보랏빛과 불그레한 빛깔의 꽃송이들이 즉시 그녀의 양쪽에서 보색들처럼 오르고 있었다. 이는 단지 우리가 꿈꾸는 어떤 이미지가 우리의 몽상 속에서 우연히 그 이미지를 둘러싸고 있는 낯선 빛깔들의 반영으로 언제나 영향받고 장식되고 혜택받기 때문만은 아니었다. 그도 그럴 것이 내가 읽고 있던 책들의 그 풍경들이 나에게는 콩브레가 내 눈앞에 펼치는 풍경들보다도 더 생생하게 나의 상상에 제시되는 풍경들일 뿐 아니라 유사할 수도 있는 풍경들이었기 때문이다. 그것들에 대해 작가가 내린 선택으로 인해 또 나의 사고가 작가의 말을 마치 하나의 계시처럼 맞으러 갈 때의 그 믿음으로 인해 그것들이 내게는 내가 처해 있는 고장, 특히 내 할머니가 경멸하는 정원사의 규범적인 상상력의 매력 없는 산물인 우리 정원이 내게 거의 주지 못하는 인상인 연구되고 탐구될 가치가 있는 자연 그 자체의 진정한 일부인 것처럼 보였다. 내가 어느 책을 읽고 있을 때 만약 우리 부모가 내게 그 책이 묘사하는 지역을 찾아가 보는 걸 허락했다면 나는 진리의 정복으로 더없이 귀중한 한 걸음을 내딛는다고 믿었을 것이다.
그도 그럴 것이 우리가 <clears throat> 언제나 자신의 영혼에 에워싸여 있다는 느낌을 갖는다 해도 이는 이를테면 부동의 감옥에 에워싸여 있다는 게 아니라 오히려 우리가 이를테면 그것을 뛰어넘으려는 외부에 도달하려는 부단한 도약 속에서 그것과 함께 이끌려 다니면서 일종의 실망과 더불어 언제나 제 주위에서 외부의 메아리가 아니라 내적 진동의 울림인 그 동일한 음향을 듣고 있다는 것이기 때문이다. 우리는 그로 인해 귀중하게 된 사물들 속에서 우리 영혼이 그것들의 투사한 반영을 되찾으려 애쓴다. 우리는 그것들이 우리의 사고 속에서는 몇몇 관념들과 이웃한 덕분에 띠고 있던 매력을 자연 속에서는 상실한 듯 보인다는 걸 확인하고 실망한다. 때로 우리는 이러한 영혼의 그 모든 힘들을 능란함으로, 찬란함으로 전환하여 우리로서는 그들이 우리 밖에 있으며 그래서 우리가 그들에게 결코 도달하지 못하리란 걸 잘 느끼고 있는 그러한 존재들에게 영향을 미치고자 한다. 그러므로 나는 언제나 내가 사랑하던 여인 주위로 당시 내가 가장 열망하던 장소들을 상상했고 나는 바로 그녀가 내게 그 장소들을 방문하게 해주기를, 내게 미지의 세계로의 입구를 열어주기를 원했는데 이는 단순한 연상작용의 우연 때문이 아니었다. 결단코 이는 나의 여행과 사랑에 대한 꿈들이 다만 계기들, 즉 비록 오늘날에는 내가 마치 외견상 움직이지 않는 무지갯빛 분수 한 줄기를 상이한 높이에서 절단하기라도 하듯 그 계기들을 분리하고는 있지만 그것들이 실은 내 모든 생명력의 한 줄기 불굴의 분출 속에 있는 계기들이었기 때문이다.
나의 독서 중에 내부에서 외부로 진리의 발견을 향해 부단한 운동을 하고 있는 이 중추적인 믿음에 뒤이어 오는 것은 내가 참여하고 있던 그 행위가 내게 주는 감동들이었다. 그도 그럴 것이 그러한 우후들은 극적인 사건들을 흔히 한 생애보다도 더 많이 담고 있었다. 그것들은 내가 읽고 있는 책 속에서 발생하는 사건들이었다. 물론 그것들과 관련된 인물들은 프랑수아스의 말대로 실제 인물들은 아니었다. 하지만 우리가 실제 인물의 기쁨이나 불운에 의해 경험하게 되는 그 모든 감정들은 우리 안에서 오직 그러한 기쁨이나 불운에 대한 이미지의 매개를 통해서만 생성된다. 최초 소설가의 기발한 재능은 우리 감정들의 기제 속에서 이미지가 단 하나의 본질적 요소이므로 실제 인물들을 가차없이 제거하는 데 있을 단순화가 결정적인 개선일 것임을 이해한 데 있었다. 실제의 존재는 아무리 깊이 우리가 그와 공감한다 할지라도 대부분 우리의 감각들을 통해 지각된다. 다시 말해 우리에게 불투명하게 남아있어서 우리의 감성이 들어올릴 수 없는 자체 무게를 제공한다. 불행이 그를 엄습한다 해도 우리가 그 일로 인해 동요될 수 있는 건 오직 우리가 그에 대해 갖고 있는 총관념의 작은 일부에서뿐이며, 게다가 그 자신이 그의 일로 인해 동요될 수 있는 건 오직 그가 자신에 대해 갖고 있는 총관념의 일부에서뿐이다. 소설가의 독창적인 발견은 영혼이 침투할 수 없는 이러한 부분들을 같은 양의 비물질적인 부분들로, 다시 말해 우리의 영혼이 동화할 수 있는 부분들로 대체할 생각을 해낸 것에 있었다. 그로부터 이 새로운 유형의 존재들의 행위와 감정들이 우리에게 진실된 것들처럼 보인다 한들 무엇이 문제이겠는가? 그도 그럴 것이 우리는 그것들을 우리의 것들로 만들었고 바로 우리 속에서 그것들이 벌어지고 있으며 우리가 열에 들떠 책장들을 넘기는 동안 그것들이 우리 호흡의 빠르기와 우리 시선의 강도를 제 지배하에 두고 있으니 말이다. 그리고 일단 그 소설가가 우리를 이러한 상태 속으로 던져놓으면 마치 순수하게 내적인 그 모든 상태들에서처럼 모든 감정이 10배로 증폭되어 그의 책이 하나의 꿈처럼, 그러나 우리가 자면서 꾸는 것들보다 더 선명하고 그 기억도 더 오래 지속될 그러한 꿈처럼 우리를 동요시킬 상태 속으로 던져 놓으면, 그러면 보라, 그는 한 시간 동안 <clears throat> 우리 속에 가능한 그 모든 행복들과 그 모든 불행들을 불러일으키는데 그중 어떤 것들은 우리가 삶 속에서 그것들을 체험하려면 여러 해가 걸릴 것이고 그중 가장 강렬한 것들은 그것들이 전개되는 그 느린 속도가 우리에게서 그것들에 대한 지각을 빼앗기 때문에 결코 우리에게 드러나지 않을 것이다. 이처럼 우리의 삶은, 우리의 심정은 삶 속에서 변한다. 그리고 이것이 가장 지독한 고통이다. 하지만 우리는 그 고통을 오직 독서로만, 상상으로만 알고 있다. 현실 속에서 우리의 심정은 마치 어떤 자연현상들이 진행되는 것처럼 아주 느리게 변하기에 비록 우리가 그 다양한 상태들 각각을 연속적으로 확인할 수는 있지만 반대로 그 변화에 대한 감각 자체는 우리에게 남겨질 수 없다. 이미 내 몸에서 이 인물들의 삶보다는 덜 내면화되어 있지만 뒤이어 오는 것은 내 앞에 반쯤 투사되어 있는 행위가 전개되는 풍경이었는데 이는 나의 사고에 그 외의 다른 풍경보다도, 즉 내가 책에서 눈을 뗄 때면 눈앞에 두고 있는 풍경보다도 훨씬 더 큰 영향을 끼치고 있었다.
그리하여 두 번의 여름 동안 콩브레 정원의 열기 속에서 나는 당시에 내가 읽고 있던 책 때문에 냇물이 흐르는 어느 산악지방에 대한 향수를 품고 있었는데, 거기서는 내가 많은 제재소를 보게 될 것이었고, 거기서는 맑은 물 속 깊이 나무 조각들이 무성한 물냉이들 아래 썩고 있었으며, 멀지 않은 곳에서 낮은 벽들을 따라 보랏빛과 불그레한 빛깔의 꽃송이들이 기어오르고 있었다. 그리고 나를 사랑하였을 어느 여인에 대한 꿈이 언제나 나의 사고 속에 있었으므로 그 여름들 동안 그 꿈은 흐르는 물의 서늘함으로 젖어 있었다. 그리고 내가 떠올리는 여인이 어떠한 여인이든 간에 보랏빛과 불그레한 빛깔의 꽃송이들이 즉시 그녀의 양쪽에서 보색들처럼 오르고 있었다. 이는 단지 우리가 꿈꾸는 어떤 이미지가 우리의 몽상 속에서 우연히 그 이미지를 둘러싸고 있는 낯선 빛깔들의 반영으로 언제나 영향받고 장식되고 혜택받기 때문만은 아니었다. 그도 그럴 것이 내가 읽고 있던 책들의 그 풍경들이 나에게는 콩브레가 내 눈앞에 펼치는 풍경들보다도 더 생생하게 나의 상상에 제시되는 풍경들일 뿐 아니라 유사할 수도 있는 풍경들이었기 때문이다. 그것들에 대해 작가가 내린 선택으로 인해 또 나의 사고가 작가의 말을 마치 하나의 계시처럼 맞으러 갈 때의 그 믿음으로 인해 그것들이 내게는 내가 처해 있는 고장, 특히 내 할머니가 경멸하는 정원사의 규범적인 상상력의 매력 없는 산물인 우리 정원이 내게 거의 주지 못하는 인상인 연구되고 탐구될 가치가 있는 자연 그 자체의 진정한 일부인 것처럼 보였다. 내가 어느 책을 읽고 있을 때 만약 우리 부모가 내게 그 책이 묘사하는 지역을 찾아가 보는 걸 허락했다면 나는 진리의 정복으로 더없이 귀중한 한 걸음을 내딛는다고 믿었을 것이다.
그도 그럴 것이 우리가 <clears throat> 언제나 자신의 영혼에 에워싸여 있다는 느낌을 갖는다 해도 이는 이를테면 부동의 감옥에 에워싸여 있다는 게 아니라 오히려 우리가 이를테면 그것을 뛰어넘으려는 외부에 도달하려는 부단한 도약 속에서 그것과 함께 이끌려 다니면서 일종의 실망과 더불어 언제나 제 주위에서 외부의 메아리가 아니라 내적 진동의 울림인 그 동일한 음향을 듣고 있다는 것이기 때문이다. 우리는 그로 인해 귀중하게 된 사물들 속에서 우리 영혼이 그것들의 투사한 반영을 되찾으려 애쓴다. 우리는 그것들이 우리의 사고 속에서는 몇몇 관념들과 이웃한 덕분에 띠고 있던 매력을 자연 속에서는 상실한 듯 보인다는 걸 확인하고 실망한다. 때로 우리는 이러한 영혼의 그 모든 힘들을 능란함으로, 찬란함으로 전환하여 우리로서는 그들이 우리 밖에 있으며 그래서 우리가 그들에게 결코 도달하지 못하리란 걸 잘 느끼고 있는 그러한 존재들에게 영향을 미치고자 한다. 그러므로 나는 언제나 내가 사랑하던 여인 주위로 당시 내가 가장 열망하던 장소들을 상상했고 나는 바로 그녀가 내게 그 장소들을 방문하게 해주기를, 내게 미지의 세계로의 입구를 열어주기를 원했는데 이는 단순한 연상작용의 우연 때문이 아니었다. 결단코 이는 나의 여행과 사랑에 대한 꿈들이 다만 계기들, 즉 비록 오늘날에는 내가 마치 외견상 움직이지 않는 무지갯빛 분수 한 줄기를 상이한 높이에서 절단하기라도 하듯 그 계기들을 분리하고는 있지만 그것들이 실은 내 모든 생명력의 한 줄기 불굴의 분출 속에 있는 계기들이었기 때문이다.